이번에는 난이도를 조금 높였습니다.
네.
네, 이 분이 현재 좀 구설에 휩싸여 있는 상태인데 어떤 이유로 이런 구설이 생겼는지, 네, 이 사람의 어떤 잘못은 무엇인지 이걸 알 수 있을까요?
음, 음. 그죠. 보면 나오겠죠.
네, 보겠습니다. 어려울 것 같네요.
뭐 틀리면 한번 쪽팔리고 말지 뭐.
출생 1963년
1963년이면은 보자 몇 살이냐? 6, 64. 계묘생이네. 63년. 토끼띠.
9월 15일.
9월 15일.
네, 여자입니다.
여자. 이분도 연예인이에요?
네. 예. 저는 이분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요.
연예인이라 하더라도 막 그렇게 이름이 크게 날린 분 같지는 않아.
네. 어, 제 입장에서는 그래요. 네.
막 이렇게 하기는 하지만 주연급은 안 된다 이 말이지.
어. <laughs>
조연급도 또 안 돼.
네.
그냥 어떻게 보면 이제 그냥 저기 뭐라 그래야 되나? 우리가 중간에 깍두기처럼 이렇게 하면서 확 튀고 확 튀고 이렇게 하시고 하시는 분 같은데, 본인의 의사보다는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구설이 저는 드는 걸로 보여요.
네. 와,
본인의 의사로 해서 구설이 보이진 않아요.
대박인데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아주 강직한 사람이야. 여자래도.
아,
의리가 있는 사람이란 말이지. 의리도 있고 내 주장도 아주 강하고, 근데 말을 좀 많이 아끼는 편이야. 이 사람이 쓰잘데없이 술술술 내가 입으로 떠들어서 구설이 터지는 걸로 저는 보이진 않아요.
어,
타인으로 인해서 지금 구설이 돌고 내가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있다가 진짜 똥벼락 맞았어.
어.
갑자기 앉아 있다가. 그렇게 저는 보여요.
그 이 사람의 잘못은 무엇인가요?
그냥 뭐 어떻게 뭐 사람으로 인해서 지금 그렇게 된 것 같아.
아,
내가 볼 때는 인간으로 인해서 내가 쓰잘데없는 구설이 돌거든. 그러니까 억울한 게 많지.
네.
이 양반은 알려지지도 않으니까, 그러니까 맥없이 지금 당하고 있는 거야. 저는 그렇게 보여요.
이 사람이 억울한가요, 현재?
예, 저는 억울하게 보여요.
그래요? 어,
억울하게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게, 어,
아유, 틀려도 몰라. 어쩔 수 없고. 저는 그렇게 보여.
이 억울하다는 게 이 사람이 현재 느끼는 감정을 선생님이 보신 거죠?
예. 예, 저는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나름대로 노력 많이 하시는 양반이거든요.
네.
뭐 어디, 뭐 때문에 구설이 난지는 모르겠지만, 구설이 지금 터져서 시끄럽다고 하면 나의 의지보다는 타인의 의지 때문, 타인 때문에 내가 내 이름이 오르락 내리락 한다고 저는 그렇게 보여요.
이제 소위 이제 피해자라고 하시는 분도 연예인인데 그분이 이분을 구설을 만들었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피해자인데, 그러니까 가해자하고 피해자가 바뀌었다고 봐야 되나? 그냥 맥없이 이 사람은 나는 그냥 맥없이 그냥 시끄러운 것 같아요.
아, 현재 나와 있는 그런 구설들 보면
보이는 거에 보면 이 사람이 잘못했다고 저는 보이진 않아요.
근데 잘못했다고 나오거든요. 이 사람이.
근데 본인이 그렇게 하는데 내가 있잖아.
네.
의리가 있는 사람이라고.
음,
내가 또 이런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 어떤 게 있냐면 내가 해서 보호해주는 거 그런 것도 갖고 있단 말이지.
아, 그래요?
본인이 잘못하지 않아도 시끄러우니까 그래 내가 잘못했어. 이렇게 저는 그렇게도 보여요.
어,
뭐 손바닥도 마주쳐야지 잘못한 게 있기도 하겠지만 이 사람이 크게 100% 이 사람이 잘못이라 보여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억울한 면도 있어 보여요, 저는. 제가 볼 땐 그래요.
음,
뭐 아니라고 하더라도 방송에서 우리가 떠드는 말만 갖고 그거는 솔직히 모른다고 생각해요. 이 사람이 지금 현재 처해져 있는 거 그거를 느끼고 그 감정대로 얘기를 하는 것 뿐이에요. 뭐 바람 폈어?
네.
옌병하네.
그러니까 불륜이죠. 이분도 가정이 있고 그 가정에 있는 남편과 이제 외도를
남자가 많은 문제가 있지 않나 싶어 나는.
아, 그 남자도 연예인이에요.
남자가 그러니까 연예인이든 지달이든 남자가 이 줏대 없는 놈이야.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자들끼리 싸움을 만든 게 남자 때문에 나는 그렇게 일어났다고 생각해요. 제가 볼 땐 그래.
대박입니다.
어떤 놈인지는 모르겠지만.
대박입니다.
하여튼.
네,
그리고 이 양반이 내년부터는 괜찮거든.
현재 제가 말씀드린 분이요.
그러니까 크게 이름은 나지는 않았지만, 왜 우리가 설렁탕에 깍두기가 있어야지 맛있듯이, 조미료 같은 존재라는 거지.
음, 뭐,
조미료라 하더라도 막 크게 또 그거는 아니지만 항상 꾸준하게 보여요.
아, 맞아요.
그렇게 하다 하더라도 뭐 이 사람이 그걸로 크게 타격을 보지는 않겠어. 잠깐 이슈라는 것 뿐이지. 그 이슈 때문에 또 살짝 크게 좀 있으면 덮어질 것 같아 그냥.
이분의 이름 큰 문제는 안 된다. 아,
그러니까 자꾸 그게 이렇게 주위에서 여론을 크게 일으키는 것 뿐이고, 저는 그렇게 보여요. 억울한 면도 크다. 나는 그렇게 보여요. 틀려도 몰라. 난 그렇게 나와.
이분의 이름은 정경순이라고 하는 배우이거든요.
정경순이가 누구야?
얼굴을 보셔야 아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저는 그렇게 보여요.
일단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잠시만요. 보시면 아실 거예요. 선생님 표현해주신 그 너무 정확하네요. 제가 느끼기에.
정경순?
네.
누구지? 아니, 이슈가 없으니까 맨날.
아시겠죠?
영화 배우야?
아니요, 드라마에서 주로 더 많이 하셨어요.
이분이야? 이 여자야?
네.
나 왜 모르겠지?
이렇게 보시면 모르고
응.
여기 좀 보시면
이 양반이 스캔들 터졌어?
네.
왜?
그 다른 연예인 부부 있거든요.
누구랑 스캔들 터졌어?
스캔들이 아니고 그냥 불륜, 외도. 네. 그 이영범이라고 있거든요. 남자.
걔 이혼했잖아.
그래요?
이영범이 이영범이잖아. 걔 이혼했잖아. 걔 또 결혼했어, 이영범이가?
응, 아니요. 그 노유정 씨. 예, 예.
에이.
이혼하고 나서 이거 터진 거예요. 최근에.
얘네 이혼한 지 꽤 됐잖아, 이영범이네.
예, 예, 예. 근데 이번에 노유정 씨가 나와가지고 얘기를 막 했죠.
에이. 미친년. 그럼 그때 터뜨려서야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했죠. 근데 여자가 정경순이가 인정했다고?
아직까지 뭐 그런 건 아닌데 이제.